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이 코골이 때문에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고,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하죠. 본인도 좀 힘들 수도 있고, 그래서 치료를 하고 싶다. 이 코골이가 흔하다고 해서요, 치료가 쉽지는 않습니다. 코골이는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원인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쉽지 않은데요. 코골이 수술 들어보셨을 거고, 양압기 치료 들어보셨을 테고, 또 구강 내 장치라고 이 치아에 뭔가 끼는 이런 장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치료를 해서 잘 되면 참 좋겠죠. 우선 수술을 해서 아주 성공적으로 코골이를 치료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대개 이제 그런 분들은요, 편도가 큰 분, 그 다음에 이제 코막힘이 심한 코 구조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구조적인 부분을 해결해주면 큰 부작용이나 합병증 없이 코골이를 잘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한편 너무 뚱뚱하신 분들, 혀가 엄청 두꺼운 분들, 또 이제 아주 마르셨는데 이 아래턱이 작거나 이런 분들은 사실 이제 수술만으로 아주 만족할 만한 성과를 항상 얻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수술한 자리에 불편감도 있을 수 있고, 수술하고 나서는 처음에 이제 잘 못 드시니까 체중이 많이 줄거든요. 그래서 이제 코골이 무호흡이 많이 좋아지는 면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서 다시 살이 찌게 되면 또 코골이 무호흡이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로 도움을 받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고, 말하자면 실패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나이, 체형이나 기도 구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수술에 적합할지 잘 따져보시고, 또 부작용에 대해서도 물어보시고, 또 2명 이상의 의사를 만나서 내가 수술을 받는 것이 적합한지, 어떤 수술 방식이 좋을지에 대해서 충분히 알아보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수술이라는 거는 한번 하고 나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구강내 장치라고 해서 치아에 틀니 같은 걸 만들어서 끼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경우도 효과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우선 코골이 무호흡이 경한 경우에, 심하지 않을 때, 그리고 아래턱이 많이 뒤로 들어가 있는 분들, 그리고 아래턱이 많이 움직일 수 있는 분들, 이 턱 관절에 문제가 없는 분들은 이제 구강내 장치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다만 코골이 무호흡이 너무 심한 분들은 예를 들어 시간당 한 25에 30회 이렇게 넘어가면 구강내 장치로 만족할 만한 효과를 얻기 힘듭니다. 아래턱을 내미는 정도를 많이 하면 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그 상황을 보고 이제 구강내 장치도 선택하실 수 있고, 이게 일체형이 있고요. 또 두 개로 분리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일체형은 또 이제 좀 저렴하고 만들기 쉬운 이제 장점도 있지만, 좀 답답합니다. 끼고 있으면. 또 이제 분리되어 있는 형태는 좀 자유로운 면이 있는데 이게 좀 비용도 고가고 또 경우에 따라서 이제 턱관절의 불편이라는 게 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경우에도 좀 상당한 비용이 들고 그리고 오래 이제 하다 보면 턱관절에 장애가 생기거나 치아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잘 골라야 되겠죠. 나 구강내 장치라는 거 했는데, 아, 내 친구는 효과 봤다는데 나는 효과를 못 봤다. 그분들은 이제 코골이 무호흡이 심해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양압기 치료가 있는데요. 양압기 치료는 이제 가정용 의료기기 양압기를 이제 요즘은 이제 건강보험으로 임대를 해서 쓸 수 있습니다. 빌려서 내가 집에다 놓고 쓰시는 거고요. 양압기 치료는 상당히 이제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시는데, 물론 양압기도 이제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선은 그 사람에 맞는 치료 압력을 정하는 게 좀 필요한데요. 압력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답답하거나 치료 효과가 없을 수 있죠. 그래서 양압기 이제 압력 처방 검사라는 거를 해서 양압기 처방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제 검사를 또 한 번 더 해야 되고, 또 비용 문제도 있고, 대개는 이제 비용보다는 이게 건강보험이 되니까 비용은 크게 문제가 안 되고, 이제 시간을 내기가 좀 어렵다든지, 또 이제 검사실이 이렇게 이제 대기가 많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양압기 압력 검사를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압기 압력 검사 압력을 이제 맞추는 것도 좀 성공 요인이 될 수 있고요. 나한테 맞는 이제 양압기 마스크를 고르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보면 양압기 치료에 있어서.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조건들에 대한 조정을 이제 잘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양압기에 실패하시는 분들은 압력이 안 맞다, 마스크가 잘 안 맞다, 또 그분 자체가 주무시면서 많이 움직인다든지 몸에 뭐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를 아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압기도 시도를 하지만 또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땐 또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치료에 이제 성공 실패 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사람에 맞는 다양한 치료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해서 얼마나 심한지 보시고, 치료에 대해서는 여러 의사들을 만나서 의견을 들어보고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런 치료라는 건 내 몸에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내가 치료를 하지 않으면 내 몸이 손해를 보는 거고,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어 나한테 안 맞는 수술을 하면 수술 후유증은 남고 그대로 고생하시는 거고, 예를 들어 구강내 장치가 나한테 안 맞다. 그럼 비용적으로 손해도 되고 또 시간도 그렇고, 양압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알아보시고 의사에게 치료와 관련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고 얘기를 듣는 건 이제 환자의 권리입니다. 그런 걸 하시고 나서 충분히 생각하시고 판단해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